12월 12일부터 12월 26일까지 이어진 15차 팬플러스 남자 아이돌 투표에서 BTS의 지민이 인상적인 62, 80만 4,441표를 얻어 전체 투표의 26.3%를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1위를 차지했다. 이전 라운드에 비해 지민은 투표수가 줄었지만 여전히 그의 인기는 부정할 수 없다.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고 이 치열한 경쟁에서 다른 주목할 만한 아이돌들의 순위를 살펴보자. BTS의 지민은 다시 한번 15차 팬플러스 남자 아이돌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여 그의 인기를 증명했다. 이전 라운드에 비해 투표수가 4,836만 1,633표 줄었지만 지민의 팬베이스는 단합하여 그를 상위로 끌어올렸다. 지민에 이어 다시 한번 BTS 멤버인 V가 3,154만 7,726표로 13.2%의 비율로 2위를 차지했다. V는 이전 라운드 대비 1,467만 8,058표가 줄었지만 강한 팬 지지는 여전히 명확하다. BTS의 진은 총 2,532만 8,344표를 획득하여 전체 투표의 10.6%를 차지하며 3위를 차지했다. 지난 라운드 대비 투표수가 767만 3,856표 줄었지만 진의 일관된 인기는 주목할 만하다. BTS 멤버가 아니지만 여전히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강다니엘이 2359만 6,137표로 4위를 차지했다. 특히 이전 라운드 대비 92만 923표 증가한 양호한 추세를 보여주었다. 엑소 디오, 5위 석권, 5위는 엑소의 디오로 1437만 6,743표를 획득하여 이전 라운드 대비 1296만 6,481표 증가했다. 디오의 인기 상승은 그의 재능과 매력의 지속적인 인정을 보여준다. 여섯 번째는 하성운이 차지하였으며 1214만 5,863표를 얻었지만 지난 라운드 대비 851만 3,222표가 줄었다. 순위를 떨어진 7위는 방탄소년단의 슈가가 차지했고 여덟 번째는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차지했다. 각각 지난 라운드 대비 투표수가 감소했다. 상위 10위 이후로 100만 표 이상을 얻은 다른 주목할 만한 스타로는 엑소의 첸 11위, 위아이의 김요한 12위, 방탄소년단의 RM 13위, 김우석 14위, 박지훈 15위, 엑소의 시우민 16위, 우즈 17위, 엑소의 백현 18위, 방탄소년단의 제이홉 19위, 엔하이픈의 니키 20위 등이 있다. 계속해서 순위가 이어지면 21위에서 26위에는 엔하이픈의 희승, 옹성우, 엑소의 카이, 샤이니의 온유, 샤이니의 태민, 엑소의 세훈 등이 각각 해당되며 이들은 각자의 팬베이스에 헌신적인 지지를 보여주고 있다. 15차 팬플러스 남자 아이돌 투표는 다시 한번 BTS 지민의 엄청난 인기를 확인함으로써 팬들 사이에서 흥미를 불러일으켰다. 상위 랭킹의 다양한 아이돌들은 K-pop 산업에서 남자 아이돌들의 다면적인 매력을 반영하고 있다. 팬들이 미래의 투표를 기대하는 가운데 팬덤 간의 친목과 자신들이 좋아하는 아이돌에 대한 지지는 계속해서 K-pop 세계에서 이 이벤트를 긴장되게 지켜보게 만든다.